오늘은 이제 나무꾼 쪽 관련된 빌드랑 농장 관련된 쪽으로 해볼 거예요. 대학교 들어가서 쭉 들어간 다음에 다음 페이지 넘겨서 테크놀로지 들어가면은 woodwork라고 있는데 지금 자원 부족 뜨는데 전 깻모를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저거 그대로 시작했다가는 1시간 걸리기 때문에.
I serve
그죠? 이게 그 나무꾼 건물이 3레벨 돼야지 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인데 참나무 판자가 64개 필요해요. 이제 연구를 완료하면은 이제 제조소 건축을 할 수 있는데 제재소가 잠시만. 어씨, 나무 도끼 3개네.
pleasure.
뭔가 열 맞춰서 지어놓을게요. 제재소. 이 건물 자체가 그 NPC가 이제 조합을 대신해주는 건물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제가 여기다가 사다리가 많이 필요한데 제가 일일이 만들면 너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NPC 보고 얘한테 조합법을 알려주면 이제 건축가가 사다리가 필요하다고 요청하면은 얘가 만들어서 이제 사다리를 넣어놓는 거죠. 그럼 이제 창고에서 일하는 배달꾼이 가져다 주겠지. 이제 그런 식으로 작동하는 건물이에요. 웬만한 모든 건물에 여기 밑에 보면은 지금 픽업 요청이랑 제작법 목록이랑 제작법 가르치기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작법 가르치기를 누르면 6칸이에요. 아, 6칸이 아니다. 9칸이에요. 얘 지금 제가 전투훈련 학교 건물을 왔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칸이죠.
I get to build it again?
대부분 건물이 4칸이고 이렇게 약간 조합이 좀 최적화된 그런 건물은 9칸으로 돼 있어요.
I serve with pleasure.
그러니까 좀 더 많은 걸 조합할 수 있는. 제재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개나 돌, redstone 끈 같은 거를 안 들어간 조합법 중에서 이제 75% 이상 나무인 것만 작업해줘요. 그러니까 대부분 나무만 쓰이는 거. 뭐 나무 계단, 사다리, 문 그런 거. 네, 그런 걸 조합해주는 곳이에요.
But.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등록해 놓으면은 저장했다고 뜨죠? 그 다음에 이제 제작법 목록에 들어가면 제가 저장한 목록이 떠요. 여기 삭제할 수도 있고 위로 아래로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레벨이 올라갈수록 등록할 수 있는 제작법이 좀 더 많아져요.
I serve with pleasure.
그리고 약간 이런 방금 전에 뜬 거 있죠. 이런 식으로 약간 기본 제작법도 이제 자동으로 등록이 되는데 필요 없으면 삭제하기 누르면 돼요. 이제 다음으로 진행할 게 woodwork 다음에 보면은 여기 string work라고 있어요.
I serve with pleasure.
Fletcher라고 적혀 있는데 Fletcher가 이게 화살 제조업자인가 이제 그런 건물일 거예요. 이건 이제 앞전에 그 나왔던 제재소가 1레벨 있어야지 진행 가능한 연구예요. 아, 오, 자, 있네. 인벤토리. 아, 근데 깻모 중이었네. 어쨌든 조합법 다 나왔으니까 괜찮은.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 화살 제조업자 건물 완성됐어. 이 건물도 제재소랑 좀 많이 비슷한데 얘는 이제 나무가 아니라 양모 같은 거 이용하는 아이템이랑 또 이제 화살도 만들 수 있어요. 또 특이점이 여기 제작법 목록에 보면 기본 제작법이 2개 있는데 이제 자가에 3개 주면은 부싯돌로 바꿔주고 하얀색 양털을 주면은 실 4개로 바꿔준다는 점.
I get to build it again?
와.
근데 우리는 쓸 일이 없.
음.
<clears throat>
음.
이제 다음 건물 시프터.
뭔 일 있었나?
이제 시프터 연구는 테크놀로지 들어가서 woodwork에서 다음에 넘어가면 여기 sieving이라고 있거든요. 이거 연구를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앞에 있는 얘는 그 나무꾼 3레벨이었고 얘는 또 이제 제재소 1레벨이었는데 요 밑에 보면은 fisherman 3레벨이죠. 이거 낚시꾼 건물 3레벨이에요. 실세계. 다 있어 인벤토리. 내가 또 깻모로 만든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거예요. <laughs> 시프터 건물인데 이 시프터 건물은 흙이랑 자갈이랑 이제 영원 모래나 모래 같은 거를 이제 씨앗이나 그거랑 관련된 아이템으로 바꿔주는 건물이에요. 모래 같은, 아니다, 모래란다. 흙 같은 경우에는 막 그 작물 같은 거 씨앗 같은 게 나오고 영원 모래 같으면 좀 네더 생산품 좀 나오고 이제 그런 느낌이에요.
정발할 때는 교환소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네.
근데 교환소라기보다는 이게 어떤 컨셉이냐면은 사금 채취하는 거 알아? 그 물에다가 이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어. 아, 그런 느낌이야?
이제 그런 컨셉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번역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렇다고 또 사금은 또 아니거든. 금마 채취하는 것도 아니니까.
응, 그러지.
암튼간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일 1 한도 작업이 요청이 가능한데, 이래서 내가 건축할 때 흙이 필요한데 흙을 몽땅 다 얘가 써버릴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제 하루에 흙 한 10개만 해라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응.
흙 외에도 모래, 뭐 자갈, 영원 모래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되고, 이제 여기 밑에 보면 그물망 설정이 있죠.
오.
이제 이거는 이번에 지을 거는 농장인데, 농장이랑 그리고 또 이것도 미리 만들어 갈게요. 밭이라는 아이템도 있어요. 이제 NPC가 이제 농사를 대신해주는 건물인데 이제 밭이라는 블럭이 필요해요. 이 밭을 우선 설치할게요. 이렇게 설치하면 허수아비가 설치되는데 우클릭하면은 이제 여기 남쪽 영역, 뭐 서쪽 영역, 북쪽 영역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가운데 이제 칸이 있는데 요거 이제 씨앗을 넣는 칸이에요.
뭐였지?
이제 이게 영역 크기가 이제 여기서부터 5칸까지가 밭으로 할 거다 이제 그런 표시거든요. 내가 이제 좀 크게 하고 싶으면 5칸 해도 되고 이제 뭐 작게 하고 싶으면 뭐 한두 개를 해도 되고 이제 그런 식인데, 다음으로 들어가서 이제 농장을 우클릭하면은 다음 칸에 이제 밭 할당이 있는데 지금 자동으로 돼 있어서 제가 설치한 밭이 자동으로 여기 할당이 됐어요. 근데 이걸 이제 수동으로 바꾸면은 요거를 체크 해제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얘가 이 밭을 관리 안 하는 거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건 이제 번역이 아직 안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이제 제가 이후에 지을 건물 중에서 비료를 만드는 건물이 있는데 이제 NPC가 이제 비료를 요구할지 말지를 이제 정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비료가 생산이 됐는데 이제 다른 건물에 써야 되는데 얘가 다 쓸 수도 있잖아. 이제 그런 상황이 안 생기게 하고 싶으면은 이걸 이제 disable로 해서 얘가 비료를 안 요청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다른 데서 비료를 요청하면 글로 가겠죠? 배달꾼이 NPC가 열심히 일하고 있어. 근데 왜 블록을 설치하는 소리가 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관리를 해요. 근데 만약에 이제 밭이 이렇게 없어지잖아요. 좀 안 없어지게 하고 싶으면은 옆에다가 이제 물 한 칸 정도 설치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니면 이제 밭 밑에다가 물을 좀 설치한다던가. 허수아비 날아갈까봐 좀 겁나는데. 안 날아가네. 아, 여기다 설치하면 되겠다, 물. 딱 좋네. 야, 이제 모드 개발자가 뭘 좀 안 해.